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오늘은 물이 정말 늦게 들기 시작하는 국민이 쪽 아이들이고요. 얘가 호박 아닌 호박이에요. 제가 드릴 때 분명히 외두 호박을 드렸는데 와가지고 이렇게 분질을 하면서 이렇게 돼버렸는데요. 요즘 나오는 호박은 이렇게 보라색 물이 들던데 제 거는 보라색이 아니에요. 완전 핑크 뽀샤시. 근데 정말 예쁘거든요. 각도지고 <laughs> 예쁜데 호박은 아닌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호박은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화상을 좀 입혀가지고 애가 식령이가 됐는데 이렇게 달달하게 예쁜 얼굴이랍니다. 근데 왜 얘가 호박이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은 완벽하게 요즘 나오는 호박이 아니라는 거. 그럼 얘는 정체가 뭘까요? 모르겠답니다. 이 아이는 로잘리나죠. 완전 색감이 이제 살구빛으로 많이 들어온 로잘리나고요. 로잘리나는 이렇게 굳혀지면 단단한 돌덩이 같아요. 돌덩이 같고, 그리고 또 분지도 잘한답니다. 지금 여기에서 계속 분지해 가면서 얼굴을 만들어 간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한 살구빛에서 이렇게 피멍이 들면서 로잘리나는 이게 손톱이 빨개지거든요. 손톱이 빨간데 저희 집에 이제 햇빛이 강하다 보니까 손톱이 보존이 안 되네요. 그 손톱이 빨갛게 이렇게 있으면 더 예쁘거든요. 손톱이 다 없답니다. 네, 로잘리나 돌덩이 같이 이렇게 묵어진답니다. 이 아이는 드라큘라 철화예요. 작고 귀여운, 지금 요 화분이 한 7, 8cm 정도밖에 안 된답니다. 작고 귀여운 애벌레 같이 귀엽게 생겼죠. <laughs> 이렇게 피피초로 물이 들고요. 이렇게 이쁘게 하고, 요 조그만하게 이제 생얼이 하나 나올 것 같기도 하고요. 여기는 이렇게 보이지만 실제는 제가 이렇게 화상을 많이 입혔어요. 웃자라는 게 싫어서 햇빛에 노숙을 많이 하지만 또 화상 입는 거는 어쩔 수 없이 또 감수를 해야 되네요. 곱지는 않습니다. 거칠죠. 그래서 드라큘라 철화 이렇게 귀엽게 한번 또 보고 갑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애벌레처럼? <laughs> 아르페주인데요. 얘도 아마 분갈이가 필요한가 봐요. 이렇게 물이 지금 필요 없는데도 하엽이 만들어지는 거 보면 뿌리가 너무 꽉 차가지고 고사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든답니다.
올겨울에는 얘도 분갈이를 해야지만 이 얼굴이 줄어들지 않고 그대로 또 예쁘게 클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 예쁜 색을 내고 있으면 사실 분갈이가 되게 두려웠어요. 저도 한 3년까지는 분갈이를 해버리면 애들이 안 예뻐지니까 분갈이를 못했어요. <laughs> 근데 지금은 이제 다육이도 많고 많아지고, 그리고 분갈이를 한다고 해도 저기 하고 한 계절만 저기 하면 지나면 또 예뻐지니까 이제는 <clears throat> 자신감 있게 분갈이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아이는 아이코 이리스인데요. 얘 보이시나요? 손톱하고 이 생긴 모양, 이렇게 동그랗게 솔방울처럼 말아지면서도요, 이 손톱이 사르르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어오는 모습, 제가 이 모습이 너무 예뻐가지고 가격이 5,000원 아래 내려올 동안 기다렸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물드는 모습을 이렇게까지 동그랗게 된 모습은 못 봤어요. 그냥 빨갛게 물드는 모습은 봤는데 이렇게 솔방울처럼 동글동글해지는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우리 집 그리대가 정말 햇빛, 통풍 겁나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얘는 올봄에 왔답니다. 올봄에 왔는데 그때도 색감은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모습은 아니라 길쭉길쭉 했었는데 이렇게 햇빛에 많이 달구니까 이렇게 동글동글하니 해가지고 예쁘게 만들어졌어요. 아이코 이리스랍니다. 그냥 가만히 보고만 있고 싶어져요. 이 아이는 샤를로즈죠. 요즘 샤를로즈하고 다몽도 있고 뭐 비슷한 애들이 두세 개 또 있더라고요. 근데 요 샤를로즈가 제 요새 영상이 작년 4월인가 영상이 아직도 가끔 올라오긴 하는데요. 지금 그 아이들이 이 아이들이랍니다. 본래 두 포트 있었는데 그걸 합식을 했었거든요. 합식을 했었는데 여기에 있던 아이가 두 개가 떠나버려 가지고 지금 이 세 아이만 남았답니다. 샤를로즈가 좀 있으면 이렇게 솔방울처럼 동그래지죠. 그러면서 또 더 빨개집니다. 색감은 정말 예쁘더라고요. 근데 샤를로즈는 거의 얼기 직전 돼야 솔방울처럼 말아지면서 더 예뻐져요.
진짜 추위에도 강했던 것 같아요. 제가 그 너무 추운데 얘가 동글동글해진 게 너무 예뻐가지고 아직도 영상으로 남아있는 애들이 있거든요. 이 아이는 돌기 마리아금이랍니다. 돌기 마리아금은 이렇게 뒤로 잎장이 이렇게 살짝 눕는 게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연두 장미금도 정말 이렇게 예쁘던데 잎장도 더 이렇게 환엽스럽고, 근데 그 외두가 있으면 연두 장미금도 한번 키워보고 싶어요. 여기 조그만 돌기 보이십니까? <laughs> 너무 귀여운 돌기. 그 돌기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저는 이렇게 우둘투둘한 그런 두드러기 같은 돌기보다 이게 더 귀엽네요. 그래서 이렇게 자구도 이렇게 세 개나 키우고 있으면서도 수행이 이렇게 예쁘게 유지하고 있는 돌기 마리아금. 그래서 얘들은 자구를 떼지 않고 있답니다. 이 물듬도 약간 씹힐줄처럼 이쁘죠. 얘는 샤르먼이랍니다. 사르먼이 아니고 샤르먼. <laughs> 갱성 사람들 정말 모음 발음하기 힘든데, 이 빛감은 정말 전번에 예뻤는데 요 가운데 약간 성장세를 보이네요. 이렇게 비를 한번 맞았다고 그러는지 이렇게 지금도 약간 주홍빛? 그 오렌지색보다는 조금 빨강에 가까운 빛감을 보여줍니다. 샤르먼이었습니다. 이 아이는 퍼플 샴페인인데요. 아직까지 이것도 저것도 아닌 색감이라 별로 마음에 들지는 않습니다. 이 아이는 아이스로즈랍니다. 저쪽에 있는 오래된 묵은 아이 맑은 분홍색 핑크빛 보이는 그 아이스로즈가 얘인데요. 지금 얘도 아마 묵으면 그렇게 바뀔 것 같아요. 맑은 분홍빛. 얘는 체리 섀도우랍니다. 전번보다 이렇게 빛감이 더 든 게 보이죠? 체리 섀도우가 조금 있으면 이렇게 가운데가 더 이렇게 짙어지면서 예뻐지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 손톱 끝이 예술적이죠. 체리 섀도우랍니다. 아마 이거 체리 섀도우 말고 이렇게 가운데가 또 빨개지는 게 체리 블라썸? 체리 블라썸이 체리 섀도우보다 이렇게 생장습이 더 빨갛더라고요. 딸기잼처럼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은 체리 블라썸을 한번 들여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아이들 하나하나 간수하면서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얘도 블루엘프도 상당히 오래 묵은 아이들이죠. 이렇게 지금 공처럼 이제 말아지고 있죠. 끝에 이렇게 이쁜 색감 올리고요. 나중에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지면 솔방울처럼, 정말 컬러풀한 솔방울처럼 변하는 게 블루엘프랍니다.
저의 눈꽃 젤리랍니다. 아직도 이렇게 바깥 잎장이 들쭉날쭉하게 이렇게 이쁘게 다져지지가 않아서, 눈꽃 젤리는 사올 때가 제일 이쁘다는 <laughs> 집에서 한 1년 이상 이렇게 있다 보니까 아직까지 이렇게 예쁜 로제트를 만들지 못하고 있어요. 이게 언제 만들어질지 잘 모르겠네요. 눈꽃 젤리 지금 생장점 주변은 이렇게 다 빛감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제가 눈꽃 젤리다라는 매력을 좀 잘 모르겠어요. 이 아이는 드라큘라랍니다. 드라큘라 생을 두 개 있는 거고요. 얘는 드라큘라 철화 생을 하나랑 이렇게 철화가 있는데 여기가 엊그제 화상으로 다 태워 먹었어요. 미안해. 등이 거북이 껍질처럼 <laughs> 변했어. 이렇게 예쁜 드라큘라 철화고요. 얘는 생을 드라큘라. 와, 빛감은 정말 핏빛이에요. 핏빛. 예쁘답니다. 근데 이렇게 화분이 너무 커서 작은 화분으로 줄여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이 아이는 멀로 샤넬이랍니다. 샤넬 멀로라기도 하던데 멀로 샤넬이 맞나 샤넬 멀로가 맞나 잘 모르겠어요. 네, 정말 이렇게 여름에 물찬 잎장이 이렇게 비를 너무 많이 맞다 보니까 나와가지고 지금 한두 개씩 떼내다 보니까 얼굴이 이렇게 조금 찌그러졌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약간 성장을 하고 있어 가지고 균형 맞추기보다 그냥 이대로 두고 본답니다. 이 아이는 러우랍니다. 지금 요 가에 있는 요 생얼 아이들은 제가 10년 넘게 키우던 아이들이고요. 올 봄에 이렇게 올 봄이었나요? 작년 가을이었나요? <laughs> 이 생얼을 사다가 제가 합식을 했었거든요. 근데 얘들이 이렇게 철화로 바뀌어 버렸어요. 여기 철화였는데 생얼로 분지하나? 또 모양이 또 달라지고 있네요. 러브가 모양이 변신을 엄청 잘하는 것 같습니다. 요 가에 삼두만 제가 오랫동안 키워온 아이들이고요. 가운데 아이들은 올해 초에 들인 아이들인데 이렇게 분명 생얼을 심었어요. 근데 이렇게 철화로 싹 바뀌어 버렸답니다. 지금 빛감이 너무 예쁘게 살구빛으로 들었네요. 얘는 줄리아나입니다. 지금 요 공중뿌리가 지금 나게 돼가지고 물을 좀 푹 줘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얘가 구석에 있어 가지고 지금 물을 잘 못 챙겨 줘 가지고 한 번씩 퐁당퐁당 해야 되는데 비가 많이 올 때는 엄청 오다가 안 올 때는 또 이렇게 안 오니까 비유 맞추기 힘드네요. 그래도 얘는 공중뿌리가 이미 나서 물을 다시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줄리아나였습니다. 이 아이는 전번에 소개된 연지곤지.
거의 한 2년? 아직 2년은 안 됐네요. 재작년 제가 드렸으니까 지금 되면 작년 이른 봄에 드렸네요. 그랬는데 지금 탑만 쌓고 물을 안 들여주더니 올가을에 처음으로 이렇게 물들인 연지곤지랍니다. 근데 여기가 찍혔어요. 집어넣었다가. 얘는 차밍스톤이죠. 차밍스톤인데 차밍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차밍은 또 색감이 비슷하던데 차밍스톤하고 차밍이 같은 아이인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뭐 하려고 이거를 지금 3개나 갖고 있답니다. <laughs> 빛감은 우리가 생각지 않는 그런 분홍색? 분홍색이라고 말하는 게 맞겠어요. 약간 뽀사시한 핑크라기보다는 분홍색에 가까운 색입니다. 라피네랍니다. 라피네가 이렇게 피멍처럼 이렇게 물이 들어오는데 제가 작년에 키운 라피네는 정말 핑크 뽀샤시했거든요. 그럴 줄 알았는데 물이 약간 이런 식으로 얼룩덜룩하게 들어오네요. 제가 키운 게 뭐란 말입니까 그럼. <laughs> 실루엣은 지금 정말 예쁘답니다. 실루엣이 이 끄트머리 이 손톱의 이 색감이 잘 안 잡히는데 진짜 예쁘고요. 얘는 제가 아끼는 스파이시, 콩본 스파이시, 콩본 스파이시고요. 얘가 원종 엘리자베스인데요. 지금 손톱이 이렇게 뒤로 잘 눕는 거하고 피멍 드는 게 요 스파이시하고 정말 비슷하답니다. 근데 원종 엘리자베스보다 이 스파이시가 조금 더 예뻐요. 얼굴 만들어지는 게 스파이시가 조금 더 예쁘답니다. 나중에 스파이시는 동그랗게 공처럼 변해가거든요. 그러면서 손톱이 뒤로 눕고 원종 엘리자베스는 이제 그것보다 조금 퍼진 그런 느낌이랍니다. 그리고 잼스톤. 저희 집이 잼스톤이 아무래도 직광은 별로인가 봐요. 저희 집 워낙 햇빛이 많아서 이렇게 잼스톤은 예쁜 모습이 아니라서 빼야 되겠어요. 그리고 요 슈가베이비. 자구를 너무너무 많이 내고 있는 슈가베이비. 매두만 거의 키우는 저한테 이런 애는 조금 색다른 애죠. 그리고 저의 해돋이. 해돋이도 이제 맑아지기 시작하죠. 가운데가 이렇게 해돋이고요. 그리고 조금 있으면 가운데가 딸기잼처럼 <laughs> 변하는 레드벨벳이랍니다. 레드벨벳이고요. 얘는 이제 올해 분갈이가 필요한 제스타. 나름 무고된라서 얼굴을 많이 줄이고 있어요. 이게 조금 제 묵은 스파이시거든요.
이 스파이시 얼굴 이렇게 조금 키워보려고 했는데 너무 무거우니까 이렇게 잘 안 크네요. 완전히 뿌리를 잘라버리고 새 뿌리를 받아야 얼굴이 좀 클 건가 봐요. 이 조그만 애인데 손톱 보이시나요? 이렇게 동그래지면서 손톱이 뒤로 이렇게 살짝 눕는 게 스파이시 매력이랍니다. 아까 조그만 외두보다 얼굴이 좀 작은 게 흠인데요. 너무 이쁜 큰아이를 제가 여름도 되기 전에 보내버렸죠. 스파이시였습니다. 백장미가 이제 이렇게 동그랗게 말면서 이렇게 맑은 하얀빛이 들어온답니다. 지금 이 밖에 잎장들은 달달하게 지금 바뀌어 있고요. 얘는 지금 아직 벌어진 게 이렇게 잘 안 모아지고 있네요. 얘 복도에 있던 애 제가 데리고 왔는데 데리고 와서 얼마 안 돼서부터 이렇게 빛감이 들어왔답니다. 페리도트죠. 이렇게 빛감 들어왔고 얘는 속록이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아무리 저쪽이 복도 쪽은 햇빛이 많지 않으니까 여기만큼은 빨리 빛감이 안 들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빨간 <laughs> 솔루치아, 눈이 아플 정도로 빨간 솔루치아. 그리고 홍등이 지금 많이 빨개지고 있고요. 지금 요 페리도트랑 요 밑에 있는 나무들의 모습이랑 비슷비슷하죠. 근데 이 나무들은 다 노란색으로만 물이 들어서 붉은색이 좀 부족하긴 하네요. 그래서 제 다육이가 이렇게 붉은색을 보태준답니다. 노랗고 초록하고 빨갛고. 와, 모자를 지금 안 쓰고 있었더니 제 머리에서 열이 나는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뜨거워서. 오늘 바람도 좋고 햇살도 좋은 날 다육이들 노숙도 많이 시키고요. 예쁜 다육이들 많이 올리시고, 진짜 요즘은 구독자님들 영상이 즐겁습니다. 하나하나 예쁜 거 보는 게 너무 즐거워요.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요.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